아, 튜브가 발이 달렸다. 서로? 야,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거기 될까요?
바람 좀 더 불어야 돼.
할 수 없지. 열심히 해야겠어. 나 물에 빠졌어.
three, two, one, go, shot! 따뜻하지?
나도 거기로 갈 수 없는데.
바람이 없어, 침대에 바람이 없어.
어머니, 어머니가, 어머니 나 이제
자, 이제 집에 가자.
이래요, 조금만 더. 그거 어디서 났어요?
저기.
음, 나도 한번 해보겠다.
눌러봐.
이거요?
응. 여기를 잡고. 어, 그렇지.
으, 깜짝아. 진짜 깜짝 놀랐다.
응.
더해요?
더 해도 돼.
너 무서워서 못하겠다.
응. 무서운 음료야?
네. 봤어요.
딸기, 딸기 바나나 우유야. 음.
어머니 책 읽어주세요.
음, 책 가지고 와.
아, 깜짝 못 봤. 엉덩 가져올게요. 네.
음. 음. 탐정일을 해달라고 편지에 보낸 사람 이름이 없어요.
여기도 큰 선.
올려놔보자고. 내가 필요해? 도움이 필요해?
몰라요.
찍 하고 옆에다가 쫙 해버렸어?
네, 먼저 옆에서 쫙 하고 일로 어, 이렇게 해버렸어요.
아, 시작부터 옆으로 갔었어?
네.
아이고야. 일단은 이건 여기다 버려, 쓰레기통에. 응. 잘 들어야 해. 떨어진다. 너 빨대 필요해?
네. 너무 무거워서 떨어뜨려 버렸어요. 달려들기가 너무 무거운.
우리 달랏 갈 거야.
헐.
근데 달랏은 우유가 유명하대, 호치민에서도. 흠, 사건 냄새가 나. 그럼 여기 X 표시가 된 곳으로 가실 건가요? 으아, 배 타니까 멀미나. 얘들아, 우리가 살던 곳보다 덥네. 아, 이렇게 똑같이 생긴 사람이 전에도 드나들었던 흔적이네. 그러니까 얘 형인가 보네. 형인지 아빠인지 가족 아무튼 똑같이 생긴 사람이 전에도 들어갔으니까 이 구멍이 있었고 그 구멍이 엉덩이 탐정한테 딱 맞는 거야 지금.
키가 제일 잘 어울리네.
여기까지 어떻게? 아, 브라운 모자 찍혔다.
어머니 장수풍뎅이에요.
응.
장수풍뎅이.
진짜네. 음, 요거 하나, 둘, 셋 중에 하나를 껴야 된대. 의뢰인님 어디 계세요?
그럼 또 작은 거
엉덩이 탐정이 문을 열자. 아, 여기 거꾸로 잡혔네 지금. 근데 여기서 도대체 어떻게 편지를 보냈을까? 너무 궁금하다. 그건 그렇고 엉덩이 탐정님 언제부터 이 남자가 수상하다고 생각하셨어요? 나는 이 남자가 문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그랬지? 아까 그 열쇠고리.
어디요? 그렇네요. 음, 일어서세요. 네! 아하! 제발, 제발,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아, 더워, 더워. 아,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그만하세요. 저도 부딪힐 것 같아요, 어머니랑. 이거 가자. 여기까지. 안 돼! 알라서 됐어요, 됐어요. 너무 재밌어, 됐어요. 아, 너무, 아, 어지러워.
잠깐 잠깐 잠깐. 잠깐요.
아이고, 어지러워. 너무 어지러워.
나도.
아이고야.
마지막이야.
네. 아, 됐다. 아, 싫어. 아, 머리야. 강드랜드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오백. 구독, 좋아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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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예.